안녕하십니까. 유방외과 전문의 이학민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맘모톰 굉장히 많이 하죠. 정말 약간 대중화된 것 같은데 얼마 전에 저희 병원에 견학을 왔었어요. 이제 홍콩이랑 대만이랑 4개국에서 왔었는데 이제 저희 나라에서 몇 군데 이제 개원 병원 중에서 이제 잘 세팅이 되어 있는 병원들을 대상으로 해서 어떻게 이제 맘모톰이나 이제 유방 진료를 하고 있는지 견학을 한 9명, 10명 정도 되는 의사들이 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이 오셔서 저희 병원 소개해주고 우리 병원에서는 어떤 식으로 진료하는지 이제 설명해드리고 보여드리고 했었는데, 그분들이 얘기하기로는 대만, 홍콩 이런 데에서는 맘모톰이 대중화가 잘 안 돼 있대요. 굉장히 드문 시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다면 우리나라에서는 왜 이게 이렇게 많이 시행되고 있을까? 그런 맘모톰을 할 만한 그런 질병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는 건가? 이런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근데 결론적으로 맘모톰을 해야 되는 케이스들이 많이 늘어난 게 아닙니다. 이게 맘모톰이 기하급수적으로 많이 하기 시작한 게 한 3, 4년 정도 됐어요. 코로나 발생 시기랑 거의 비슷하게 맞물렸는데, 코로나가 발생되면서 건강검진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심들이 많아지고 유방검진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많이 뭐가 발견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것들 때문에 일단 케이스가 많이 늘어나서 하는 것도 있고요. 두 번째로는 질환 자체가 늘어난 게 아니라 그냥 발견이 늘었는데다가 할 필요가 없지만 하는 경우가 늘어나서 그렇습니다. 그거는 우리나라의 어떤 실비보험이라는 특수한 보험 시스템 때문에도 영향을 미친 게 있습니다. 사실 대학병원 의사들은 유방암이 아니면은 그냥 양성질환 중에서는 정말 방사형 반흔이라든지 아니면은 관내 유두종이라든지 이 정도가 되지 않으면 별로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 안 합니다. 그래서 사실 섬유선종도 2cm가 넘어서 좀 해주는 게 좋은데 만져도 지고, 근데 제 환자한테 뭐 하시는 것도 괜찮지만 뭐 꼭 안 하시고 싶으시면 안 하셔도 돼요. <laughs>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안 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럼 그냥 큰 섬유선종 갖고 사시는 거예요. 더 커지지만 않으면 되거든요. 그러다가 추적 관찰하다가 커지면 그때 가서 제거하고 이런 경우도 되게 많았어요. 그런데 요즘에는 그냥 1cm만 돼도 섬유선종이 있다. 그러면 그냥 다 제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계속 누누이 말씀드리는 게 맘모톰이라는 거는 굉장히 좋은 거예요. 전신마취 해갖고 이만큼 째갖고 그럴 필요가 없이 간단하게 흉터도 조금밖에 별로 티가 안 나게 혹을 막 5cm 되는 혹도 제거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에요.
하지만 너무 무분별하게 너무 쓸데없는 것까지 다 맘모톰을 하고 있는 요즘에 이제 많은 의원급 병원들에서, 요즘에 의원급도 아니죠. 종합병원들에서도 많이 그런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 게 문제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제 영상들을 보시고 너무 불필요한 것까지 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이런 영상들을 찍고 있는 겁니다. 많이들 걱정을 하시는 게 이거 안 하면 나중에 암으로 되나요? 제가 혹이 있대요. 그러면 이게 나중에 유방암으로 변할 수 있나요? 아닙니다, 여러분. 악성, 암은 아주 작을 때부터 암이에요. 그냥 처음에 생겼을 때부터 암인 겁니다. 양성 혹은 처음부터 끝까지 대부분 양성이에요. 물론 가끔씩, 아주 가끔씩 악성으로 변하는 애들이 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병원들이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많은 공포를 심어줄 거예요. 이거 제거 안 하면 뭐 암으로 된다 이러면서 어떻게 해요? 그러면서 정말 펑펑 울고 밤새 찾아보고 저한테 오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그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 지방소엽이라고 지방덩어리가 있어요. 유선조직 사이에 껴있는. 그거 이거 제거 안 하면 유방암 된다라고 얘기 듣고 오시는 분들 심심치 않게 있습니다. 정말이에요. 거짓말 아닙니다. 여러분들 맘모톰 권유 받으셨을 때 이거를 정말로 내가 나에게 정말 필요한 것인가, 불필요한 거를 맘모톰으로 제거하자고 한 건 아닌가, 그런 것들은 좀 지혜롭게 한번 체크는 좀 하시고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요즘에 이제 맘모톰이 많은 이유에 대해서 그런 맘모톰이 필요한 질환들이 늘어서 그런 게 아니다 라는 거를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